이번에 저 구입한 논 어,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 몇 년 동안 휴경했더니 잡초가 많이 나서 어, 농사짓기가 힘들다고 해서 포크레인 이용해서 어, 흙을 한번 뒤집어 주고 있습니다. 완전히 뒤집고 나면 음, 이제 그 기계가 들어가 가지고 어, 모두 심고 어, 작업하기가 쉬울 겁니다. 그쪽과 이쪽에 연못, 연못도 작업을 끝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어, 조그만 저 물 연못으로 쓰다가 어, 비가 안 오면 여기에 있는 물로 저 농사도 짓고 어, 조그만 낚시터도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아주 지금 굉장히 예쁜 연못이 될 것 같습니다. 벚꽃도 좀 피어 있고. 음.